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엘빈 건강TV 만나서 반갑습니다. 우리는 건강을 위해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건 하는 겁니다. 청계산에 아는 교수님이 있어서 아는 친구랑 같이 놀러 갔다가 뽕잎나무가 있는 거예요. 이 효능이 좋은 걸 알면 안 딸 수가 없죠. 따도 된대요. 그래서 한 봉지 따와 가지고 저렇게 차를 만들었습니다. 깨끗이 씻어서 채 썰어서 후라이팬에 덮으면 돼요. 그래가지고 중약불로 해야죠. 타니까. 이렇게 한번 덮어갖고 지금 막 저 쟁반으로 부채질 해가지고 <laughs> 빨리 식게 하려고 부채질 해갖고 또 두 번 덮었는데요. 세 번까지 덮어줘도 집에서는 가능해요. 뭐 한 번만 덮어서 해도 되는데, 뭐 차는 여러 번 덮으면 좋다고 하니까 저는 한 세 번까지 보통 하는데, 시간 없을 때는 두 번도 덮어서 합니다. 그래서 저거를 이제 근데 더 이제 어느 정도 구실구실한데 좀 바람을 치면 저렇게 아주 잘 마르죠. 고슬고슬하게 병에 담아 놓고 한 줌씩 한 5g, 10g 정도 이제 마실 만큼 해갖고 주전자에 끓이면 되는데요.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먹어봤어요. 그랬더니 이거 차로만 먹어도 먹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. 이것도 아주 맛이 좋아요. 돼지감자 그 차를 제가 몸에서 아주 반했는데, 돼지감자 차도 너무 맛있고 개운한데 이것도 아주 개운해요. 근데 한 잔 먹고 난 뒤에 또 저걸 제가 계피를 한 티스푼을 넣고 한번 먹어봤어요. 계피가 또 몸에 좋으니까 오랜만에 계피 먹어봐야겠다 하고 넣어서 먹었더니 맛이 별로예요. 그래서 저렇게 먹는 건 아니고 <laughs> 뽕잎차는 따로 뽕잎만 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저렇게 해서 먹으면 맛은 아우 색깔이 너무 예쁘죠. 정말 좋아요. 여러분도 이런 걸 효능을 알고 하시면 효능이 아래에다 자세히 넣을 테니까 꼭, 꼭 보세요. 어디 가서 뽕잎나무가 있으면 따도 되는 데는요, 따가지고 오세요. 한 주먹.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너무 행복하고요. 피부도 젊어져요. 피부 노화 예방도 해주고 하니까. 아셨죠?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고맙습니다.